디제이아이가 얼마 전에 무려 로봇 청소기를 발매했었죠. 그 드론에 들어가 있는 기술이 로봇 청소기에 적용된 모델입니다. 어, 기술들이 정말 다양한 분야에 적용이 되는데, 어, 최근엔 또 반려 로봇 시장이 꽤 커졌다는 뉴스도 봤고요. 어, 디제이아이가 반려 로봇도 조만간 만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어, 로봇 청소기에 반려동물 같은 애착을 가진 사람들도 종종 있거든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DJI 공식 reseller인 즐거운 카메라입니다. DJI 제품들이 다양해짐에 따라 저희도 매장에 DJI 부스를 살짝 개편을 했습니다. 어두웠던 진열대에서 보다 조금 더 전문성 있게 느껴지는 깔끔한 진열대로 바꿨고요. 제품들도 조금 더 보기 좋게 보실 수 있게 준비 중입니다. 제품이 얼마나 늘어났는지 진열대가 좀 모자라다 느껴질 정도네요. 앞으로도 DJI 신제품들은 저희 즐거운 카메라에서 가장 빨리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전 제품들도 그대로 전시해두고 있으니 언제든 오시면 되고요. 신제품들이 족족 나올 예정입니다. 액션 파이브 후속작도 곧 만나실 수 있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올해 나온 제품 중에서는 지금 제가 손으로 들고 있는 이 나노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작은 드론들도 많이들 오셔서 문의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눈에 많이 띄는 제품은 이 손안에 쏙 들어오는 DJI 네오입니다. 작년에 나왔는데 에프피브이도 되고 새로운 시도가 많이 들어간 모델이죠. 귀엽게 생기기까지 해서 그냥 주머니에 쏙 넣고 다니기에도 좋은 재밌는 제품이라고 봅니다. 에, 근데 좀 보면 좀 장난감스럽긴 하죠. 이 제품의 신작이 오늘 아홉 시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DJI Neo 투를 소개합니다. 어, 이 제품은 동시 발매가 아닌 제품이어서 이미 중국에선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다 보니 제품의 기능이나 차이점 같은 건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세히 설명하는 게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매장엔 진열 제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비매품이라는 라벨이 붙어 있고요. 어, 외관상 정말 많은 점이 바뀌었는데 컬러부터 다르고, 어, 디스플레이 창으로 보이는 게 전면에 있습니다. 뭔가 전작보단 조금 덜 장난감스러운 디자인인 점이 마음에 듭니다. 배터리도 아래에서 교체하는 방식이 아닌 위에서 교체하는 방식이 되었고, 눈여겨볼 만한 추가 액세서리로 네오투 전용 트랜시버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녀석은 기체를 조종기나 고글로 조작할 때 안정적인 동영상 전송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에프피브이 비행을 할 때 사용하는 고글과 모션 컨트롤러는 이전과 동일하기 때문에, 어, 굳이 소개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낱개로 들어온 박스이지만 실제로 판매할 땐 이 구성의 콤보가 존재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박스 전면만 봐도 기체에 대한 설명이 가능한데요. 전면에 디스플레이 창과 또 검은 창이 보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건 라이다 센서가 들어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전작보다 매우 더 간편하고 안전한 비행이 가능해졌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짐벌도 전작과 차이가 생겼고 윗면에 장애물 감지 센서가 추가되어서 천장에 부딪힐 일도 줄었겠죠. 네오와 비교했을 때 네오투가 아무래도 좀 더 안전해 보인다는 느낌이 외관적으로도 많이 듭니다.
간편한 비행을 컨셉으로 나온 제품이지만서도 기존의 매빅이나 아바타의 느낌이 디자인에 녹아들어 있어 어, 개인적으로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박스 열어보면 기체하고 배터리 이렇게 있는 단순한 구성입니다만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구성에 따라 다를 겁니다. 실제 기체는 네오 전작보다 네오투가 살짝 큰 모습이고 무게도 살짝 더 나갑니다. 어, 그래도 백육십 그램이 안 넘는 아주 가볍고 귀여운 녀석입니다. 두 제품 다 간단히 자전거를 타거나 트레킹을 할 때 조그만한 백에 넣고 다닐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어, 가장 눈에 띄는 부분 바로 짐벌인데요. 카메라가 이전작은 끄덕끄덕, 그러니까 일 축 짐벌만 있었는데 이번엔 갸우뚱갸우뚱하고 카메라를 돌릴 수 있는 이 축 짐벌이 되어서 조금 더 창의적인 촬영이 가능해졌습니다. 사실 이건 굉장히 큰 차이죠. 프로펠러 가드도 있어서 좀 더 역동적인 촬영이 가능한 기체인데 이 축 짐벌까지 되니까 좀 더 멋있는 영상을 담으실 수 있게 된 겁니다. 그 홍보 영상에도 익스트림 스포츠 담는 장면이 있던데 어, 제 역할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터리인데요. 이 제품은 사실 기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비행시간이 엄청 길진 않습니다. 그래서 꼭 반드시 배터리가 여러 개 있는 콤보 제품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다행인 점은요, 이 배터리 독이 세 개가 동시에 충전이 된다는 점입니다. 세 개를 완충하는 데는 매뉴얼상 한 시간이 살짝 넘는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닙니다. 그리고 기체의 뒷공무니를 보시면은 이제 나사를 끼울 수 있는 구멍이 네 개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앞에 설명드렸던 증폭기, 즉 네오투용 트랜시버를 끼우는 겁니다. 날아다니는 기체에 부착하는 거니까 자석식은 당연히 아니고요. 제품에 동봉되어 있는 드라이버로 간단히 조여주시면 설치가 완료되는 간단한 과정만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컨트롤러를 사용하시거나 고글과 모션 쓰리를 사용하는 에프피브이 촬영의 경우 조금 더 안정적인 영상 전송이 가능해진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외관이 전작하고 차이가 참 많이 나네요. DJI 제품들은 일 년 단위로 정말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뒷공무니에 안테나 다니까 꼭 곤충 같기도 하고 반려드론이라고 해도 무방한 귀여운 모양새네요. 기체 활성화는 간단히 DJI Fly 어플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실 네오 시리즈는 컨트롤러를 굳이 안 써도 돼요. 전원을 키면 간단히 전면 디스플레이에 세리머니가 있고 기체 활성화를 하라는 문구가 뜹니다. 기체 활성화까지 마치시면 전면에 현재 비행 모드가 어떤 모드인지 간단한 안내 문구가 떠 있고요. 이건 기체 아래에 있는 방향 버튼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황색 칠해진 버튼이 이륙 버튼이 되겠습니다. 손 위에서 이륙할 땐 저 버튼을 꾹 누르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스마트폰으로도 모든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동 비행도 스마트폰만으로도 되고 비행 모드, 촬영 설정도 어플로만 해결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네오투 주목할 점은요, 어, 라이다 센서가 전면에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두 손으로 이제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컨트롤러를 사용하셔도 무방하고 보시다시피 뭐 고글하고 이제 모션 쓰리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어, 저는 지금 맨손으로 한번 이 기체를 조종해 볼 겁니다. 기체 위에 전원 꾹 눌러주시면 전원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하단에 버튼 눌러주시면은 카운트를 세고 비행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제가 손바닥으로 왼쪽 오른쪽 이렇게 움직여주면 기체도 저를 보고 움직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상황에서 좋은 장면을 촬영하실 수가 있죠. 착륙은 손바닥만 뒤집어주면 알아서 손 위로 착륙하는 마치 반려동물 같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제품이 영상이 올라온 오늘 아홉 시에 동시 발매가 되었고요. 당연히 저희 매장에서 체험이 가능합니다. 제품 소개를 짤막하게 했는데 저희 DJI 신제품 나올 때마다 저 제품 전문가분이 오셔서 신제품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즐거운카메라 스튜디오 내에서 진행될 예정이고요. 저보단 훨씬 설명 디테일하게 들을 수 있는 자리니까 관심 있으시면 꼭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디제이아이도 즐거운 카메라에서 만나시는 게 가장 즐겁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